취업하는 데 있어서 개발자의 포트폴리오 얼마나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기업들에서 시니어 개발자들, 즉 면접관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포트폴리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개발자들이 뽑히는 기준은 학력도 아니고 자기 소개 글도 아니고 바로 포트폴리오이기 때문이에요. 나의 실력을 가장 잘 나타내는 게 포트폴리오인 만큼 우리가 그거를 잘 구성하고 내 실력을 잘 표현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알겠는데 도대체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아니, 학원에서 포트폴리오 만들라고 하는 대로 만들었고 그쪽에서 쓰라는 language나 프레임워크 써가지고 만들었는데 왜 도대체 연락이 오지 않는 걸까요? 라고 또 질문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어떤 이유에서든지 연락이 오지 않는 경우는 딱 요 세 가지 중에 하나에 포함이 돼 있을 경우가 많아요. 자, 첫 번째, 프로젝트가 너무나도 간단한 거예요. 아무나 만들 수 있는 수준의 프로젝트예요. 두 번째, 많은 걸 하기는 했지만 그거를 잘 표현하지 못했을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실력이 있는지 내 실력을 잘 증명하지 못했을 경우가 있어요. 포장하는 것도 하나의 기술입니다. 세 번째, 국비 지원 학원에서 만들라고 하는 대로만 만든 거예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도 똑같은 프로젝트가 굉장히 많겠죠? 그 사람들이 보는 포트폴리오 중에. 그러면 거기서 튀질 못하는 거죠. 자, 그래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오늘 준비했는데요. 성공하는 백엔드 개발자 포트폴리오에 들어가는 5가지 핵심 내용들만 추려가지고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만 하면은 진짜 취업에 성공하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내용인데요. 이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바로 REST API 개발 내용입니다. REST API라는 개념을 다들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영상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이거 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개발자, 백엔드 개발자로 취업을 하게 되면은 매일매일 만들고 있는 게, 수정하고 있는 게 REST API입니다. 이 경력은 필수 중에 필수라고 당연컨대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면접관들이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볼 때, 아, 이 사람이 정말로 이 REST API를 혼자서 한번 만들어 봤구나 라는 느낌만 들 정도로 한번 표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게시판 프로젝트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면 create로 게시글을 올리거나 delete로 게시글을 지우거나 업데이트로 유저 정보를 업데이트하거나 등등 만들었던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DB를 설계해 본 흔적입니다. 자, 일을 하면서 뭐 예를 들어 기능, REST API를 수정하거나 새로운 기능들을 추가할 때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 DB는 API랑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테이블을 바꿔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이 테이블 설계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포트폴리오 한 구석에 추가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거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ERD 다이어그램인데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진행했던 프로젝트에서 테이블 설계를 한 게 있다면은 그거를 도식화 해가지고 바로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기존에 했던 프로젝트에 대한 GitHub 링크입니다. 자, 면접관들은 여러분들의 프로젝트 수준이 어느 정도 된다, 괜찮은 거 만들었네, 뭐 이렇게 생각이 든다면은 바로 여러분들의 다음으로 코드를 보고 싶어 할 거예요. 자, 이 사람이 대충 만들어서 그냥 일단 돌아가게만 만들었는지, 아니면 정말 신경을 써가지고 가독성 좋게 하려고 만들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싶어 할 텐데요. 실제로 개발을 하게 되면은 코드를 나만 읽는 것이 아니고 다른 개발자들과 같이 공유하게 될 때가 많기 때문에 코드를 클린하게 잘 쓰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REST API를 개발했다고 쳤을 때 그냥 한 코드에 모든 것을 다 때려 박았는지, 아니면 정말 어떤 구조, 예를 들어 MVC 구조를 사용을 해가지고 코드를 잘 구조적으로 만들었는지, 이럼으로써 가독성이 좋은지 아니면은 뭐 완전 난장판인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또 commit history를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제 commit history는 여러분들의 개발 스타일, 얼마나 자주 commit을 하는지, 얼마나 많은 프로젝트를 만들어 봤는지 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면접 보는 분들이 참고하기 좋은 부분이 됩니다. 자, 네 번째로 필수는 아니지만 큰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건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실행해 볼 수 있는 링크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음식을 먹을 때에도 예쁘게 데코가 된 음식을 먹을 때 조금이라도 더 기분 좋고 맛도 더 있다고 느껴지지 않나요? 그만큼 사람의 시각적 효과는 무시를 할 수 없는데요. 우리의 이력서를 가장 처음으로 검토하게 되실 분들은 인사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제 그분들은 기술적 깊이가 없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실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 링크를 바로 전달해 주시면은 그분들한테는 좀 더 와닿을 수 있고 그분들이 좀 더 좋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첫 단계를 넘어갈 수 있는 단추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다섯 번째로는 기술적 하이라이트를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얼마나 깊게 기술적으로 고민하고 이 문제를 해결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인데요. 하면서 겪었던 기술적 어려움들, 뭐 예를 들어서 게시판 프로젝트를 만들었는데 게시글 리스트를 막 이렇게 불러오려고 API 호출을 날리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왜 그런가 하면서 봤는데 이제 query의 문제, SQL 쿼리의 문제가 있었어요.
이제 그런 경우 뭐 query 최적화를 했다든지 아니면은 처음에 코드를 너무 중구난방으로 짜놔서 나중에 코드를 고치려고 할 때 너무 작업이 오래 걸리고 복잡해져 가지고 코드를 clean up하는 그런 과정을 겪었다든지가 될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은 개발하면서 사용했던 좀 복잡한 기술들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AWS에서 서버를 직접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직접 배포를 했을 경우 그 배포 과정을 설명을 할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WebSocket이라는 기술을 사용해 가지고 채팅 앱을 만들었다면 그런 부분을 적어주셔도 좋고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너무 어떤 기술을 써야 되는지 얽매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의 의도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깊게 고민을 했고 얼마나 어려운 기술을 사용을 했고에 대한 어필을 좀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좀 간단하게 했던 거에 대한 설명과 좀 내용들, 느꼈던 점들을 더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성공하는 백엔드 개발자 포트폴리오에 들어가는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자, 첫 번째, 백엔드 개발자로서 가장 중요한 REST API를 개발해본 내용입니다. 두 번째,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한 내용인데요. ERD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하면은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세 번째, GitHub 링크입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소스 코드를 깔끔하게 짰는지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네 번째, 예쁘게 데코가 된 음식이 먹기 더 좋듯이 직접 프로그램을 실행해 볼 수 있는 링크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마나 깊게 기술적으로 고민했는지 보여줄 수 있는 설명하는 섹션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